안녕하세요, 라이언스 클럽의 라이언입니다. 오늘은 리비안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리비안이 이미 아마존과 포드로부터 약 3조 원의 투자를 받았죠. 올해 하반기에 IPO 상장을 예고하면서 약 700억 원의 기업가치 평가를 예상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럼 이 리비안이 어떠한 이유로 이런 성공 신화를 쓰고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비안은 2009년도에 설립된 회사고요. 굉장히 실용적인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하는 시총도 이렇게 높게 잡을 수 있는 원동력이 됐던 것 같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했던 게 아마존과 포드의 투자죠. 아마존에서 2.5 billion, 2조 5천억을 투자를 했고, 그리고 포드에서 5천억을 투자를 했습니다. 아마존은 계속 탄소 배출량을 늘려가는 걸로 문제가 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작년만 하더라도 COVID 때문에 모든 비즈니스가 슬로우 다운 되고 락다운 됐음에도 불구하고 아마존 배송 차량의 탄소 배출이 16%가 증가했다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아마존은 이렇게 탄소 배출에 대한 어떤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리비안에 투자를 하게 된 거죠. 리비안이 설립되고 할 때 2019년에 이미 10만 대를 선 주문을 합니다. 이거는 전기차 중 delivery vehicle 중에서 역대 가장 큰 오더였다고 기사가 벌써 head title이 붙었습니다. 아마존은 2021년까지 1만 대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는 2030년까지 천천히 전체 vehicle을 다 리비안으로 변경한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리비안 CEO가 트윗에서 페인트가 진행되는 이 production 과정을 올렸습니다. 다른 전기차들이 계속 차량 delivery를 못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험머, 사이버트럭 뭐 다 지금 연기되고 있는 상황이고, 뭐 카누는 계속 컨셉만 내놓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실제로 이제 아마존과의 계약 날짜를 맞춰서 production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는 거는 기업의 좀 신뢰도를 높여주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리비안의 SUV 타입을 선주문했습니다. 이유는 제가 트럭과 SUV를 봤었을 때 일반적으로 활용도가 SUV가 더 많을 것 같아서, 그리고 저한테도 적합할 것 같아서 선 주문을 했고, 보이시는 제가 주문한 스펙과 컬러와 차량의 모습이 이렇습니다.
이렇게만 보면 그냥 일반적인 SUV 전기 차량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부터 이 확장성이 리비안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그 확장성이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실용적이고, 그 다음에 이 젊은 세대들이 캠핑과 activity에서 딱 원하는 그런 액세서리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정확하게 구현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리비안을 얘기하면서 실용적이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 부분을 이 액세서리와 activity와 또 많은 컨텐츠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제가 선주문한 제 SUV 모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량 라인은 굉장히 심플하고 깔끔하죠. 그리고 일반적인 SUV라고 보기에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제가 선택한 옵션들을 보게 되면 기본적인 차량에서 어드벤처 패키지라고 해서 저는 약간 5,500불 정도의 차이가 있는 옵션을 추가를 한 거고요. 그리고 배터리 large pack으로 해서 300마일이 더 가는 이 대용량 배터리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페인트 컬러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gray, 흰색, 빨간색, 검정, blue, light blue죠. 그 다음에 요렇게 컬러들이 좀 새로운 컬러들이 있어요. 특히 눈에 띄는 게 저는 이 yellow도 눈에 띄었고 리비안 blue 이것도 눈에 띄었습니다. 그리고 흰색과 검은색은 워낙에 일반적인 컬러인데, 저는 리비안에서 좀 가장 특색이 있는 이 forest green 이 컬러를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휠은 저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가장 큰 휠, Sport Dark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3,500불 추가에 이 휠을 넣었고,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옵션도 있는데 저는 그건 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driving 옵션 중에 오프로드 업그레이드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전에 못 봤던 건데 새로 생긴 것 같아요. 이거를 add 해보면 이렇게 앞에 hook이 생기네요. 이래서 오프로드 옵션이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테리어로 가게 되면 컬러를 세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 Black Mountain, Ocean Coast, 이거 좀 밝은 컬러, 근데 저는 역시 Forest Edge를 선택했고, 시트는 7 시트, 일단은 max로 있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7개의 좌석이 들어가 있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어드벤처 기어, 이게 없었던 건데 이것도 또 새로 생겼네요. 그리고 제가 확장성을 말씀드렸는데 이 캠퍼로서의 확장성, 정말 좋아요. 이래서 리비안을 이제 젊은 세대나 리비안의 이렇게 매니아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자체적으로 캠핑을 위한 액세서리를 만들어주고 보여주는 거죠. 제가 이전에 사이버랜더 설명했었는데 사이버 트럭은 아직 아무것도 내놓고 있지 않고 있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리비안이 앞서 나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3명이 또 들어간다고 하네요. 일단은 여기서는 중요한 게 좀 3명이 들어갈 수 있는 텐트를 천장 위에 기성품으로 올릴 수 있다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완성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차 너무 이쁘죠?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이뻐서 지금 고민이에요. 저는 리비안을 선 주문하긴 했지만 사이버 트럭이 있기 때문에 리비안을 구입할 생각은 없고 그냥 미리 시승도 좀 해보고 정보를 얻으려고 이렇게 선주문했는데, 지금 이렇게 완성된 이미지를 보니까 굉장히 차도 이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액세서리도 보고 이 확장성도 보고 하니까 굉장히 좀 헷갈립니다. 이 차량을 좀 가져도 좋겠다라는 생각도 계속 들고, 지금 인테리어가 안에 보이는데 인테리어의 재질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 썼다 이런 내용은 없어요. 하지만 방수에 그리고 쉽게 청소할 수 있고 관리하기 용이하고 이런 걸로 굉장히 편리성, 효율성을 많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게 리비안의 특징 같아요. 그리고 시트가 이렇게 사진으로 보이지만 굉장히 보기에도 편해 보이죠. 여러분 보이시는 이대로 제가 만약에 구입을 한다고 하면 87,150불. 네, 지금까지 제가 선 주문한 리비안의 SUV 모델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리비안에서 가장 핫한, 가장이라고 하기 좀 뭐하네요. 왜냐면 두 모델밖에 없으니까. 리비안에서 핫한 트럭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리비안 차 자체가 이 360도 회전이 그 자리에서 제자리에서 막 돌아가요. 그래서 이 바퀴의 회전을 통해서 360도 회전이 그 제자리에서 가능한 모델로 이렇게 런칭이 됐고, 미국에서 픽업 트럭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고 이 세일즈 볼륨이 엄청 큰 시장인데, 이 시장을 젊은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활용할 수 있게끔 딱 만들어 놨어요. 이 컨셉 자체가 굉장히 명확하고 심플하고 되게 attractive해요. 그래서 이 리비안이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조금 더 쉽고 빠르게 급성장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이버 트럭과 비교를 뭐 계속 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사이버 트럭과 이걸 두고 많이 고민을 했으니까. 레인지 이런 거는 사실 제가 지금은 잘 안 볼게요. 왜냐면은 어차피 실제로 나와봐야 정확한 거기 때문에 뭐 전기, 뭐 배터리, 뭐 레인지 이런 거는 나중에 보기로 하고, 그 다음에 body structure, 굉장히 고강도의 스틸과 카본 파이버가 같이 결합되어 있다. 자, 이 towing 능력을 보면 towing 능력이 11,000파운드라고 되어 있네요. 11,000파운드면은 대략 5톤. 이런 제원들은 뭐 저는 나와서 차가 나왔을 때 좀 자세하게 보고 싶어요. 저는 역시 어드벤처 패키지로 가야겠죠. 그리고 배터리를 max 패키지로 추가를 하면 1만 불을 더 내지만 400마일 이상을 갑니다. 캠핑 패키지, 이게 5,000불이네요. 아까 설명드렸던 캠프 키친과 스노우픽, 이 캠프 키친은 스노우픽 제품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죠? 자, 텐트까지 이렇게 추가를 하면 이렇게 모습이 나옵니다. summary를 한번 가볼게요. 와, 이러면은 아까 SUV보다도 훨씬 비싸네. 아, 이거, 그러네. <laughs> 제가 이렇게 지금 SUV와 트럭을 비교를 해봤거든요. 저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역시 이렇게 매력적인 부분이 뭐냐면 정말 이렇게 실생활에 유용한 것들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리비안에 대해서 뭐 트럭, 그 다음에 R1S, R1S SUV 모델 이렇게 한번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좀 매력적인 부분이 있었나요? 이거는 내 라이프 스타일과 너무 잘 맞는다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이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까지 보신 리비안은 어떠셨습니까? 리비안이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지금 출시일이 굉장히 빠르죠. 한국에도 이미 도로주행 테스트를 위해서 들어간 걸 보면 한국 출시도 멀지 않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지금까지 라이언스 클럽의 라이언이었고요. 앞으로도 리비안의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여러분들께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으로 성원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빠이빠이.